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인권위원회 별별기자단 심재덕 기자입니다. 오늘은 국가인권위가 기획한 책 인권과 사회복지에 대해 소개하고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권과 사회복지는 어떠한 관련이 있을까요? 우선 사회복지적 인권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복지에 바탕을 둔 인권실행 혹은 그 결과로서의 인권보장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사회복지가 인권보장의 도구일 뿐만 아니라 인권보장 여부의 기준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접근은 인권 영역을 축소시키는 문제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인권적 사회복지, 즉 인권 기반 사회복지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주로 사회권에 바탕을 두는 기존의 사회복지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인권의 속성과 기본 가치에 바탕을 둔 사회복지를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아동 청소년의 인권에 기반한 사회복지에 대해 살펴보면 아동인권의 유형으로는 국제아동구호연맹에 의한 분류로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유형의 권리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이 명시하는 네 가지 기본 원칙과 일치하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이러한 아동 청소년의 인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 사회복지 교육기관에 개설된 교과목 중 인권교과목이 차지하는 비중은 작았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최근 인권교과목을 설치 확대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는 인권 침해가 쉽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아동, 청소년, 노인, 장애인 등을 대상으로 서비스 제공과 개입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인권에 대한 구체적인 인식과 이해가 부족하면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발생하는 인권 침해 사례에 적절하게 대처할 수 없습니다. 사회복지 전문성은 인권 존중 태도와 직결되기 때문에 인권의 실천적 내용과 현실적 요소가 반영된 교과 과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본 책에서는 아동 청소년 인권, 노인 인권, 장애인 인권, 여성 인권, 이주민 인권, 노숙인 인권 등 다양한 영역을 다루고 있으므로 본 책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심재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